은평 라디오 웨이브. 은평 전파사.
안녕하신지요? 안녕하세요. 건강하시죠? 요즘 아무 일 없으시죠? 오랜만에 얼굴 뵈니까 너무 반가워요. 코로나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가 일상이 된 요즘 서로의 건강과 안부를 물어보는 것에 그 어느 때보다도 진심을 담게 됩니다. 하늘은 더욱더 높아지고 사람들의 발길이 뜸해진 자연은 더욱더 푸르러만 가는데 그것들을 누릴 수 없는 아이러니가 공존하는 세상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은평전파사의 핑크퀸입니다. 오늘은 은평전파사 두 번째 시간인데요. 9월 가을이네요. 봄도 가고 여름도 가고 벌써 가을이 왔어요. 아직까지는 한낮엔 많이 덥지만 곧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한 바람이 불겠죠. 여기저기서 고개만 돌려도 코로나 얘기만 하니까 저희라도 잠시 코로나 얘기는 멈춤하겠습니다. 지난번 첫 시간 이후로 여러 가지 정보를 전달해 드린다고 해드리긴 했는데 부족한 점이 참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정보들을 잘 들었다고 격려해 주신 분들도 계셔서 제가 참 많은 힘을 얻었는데요. 점점 더 발전하는 은평 전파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방송실 대면 녹음이 어려워서 아쉽지만 저 혼자 녹음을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그렇지만 우리 다른 선생님들께서 부릉부릉 준비태세를 갖추시고 대기 중이시니까요. 실망하지 마시고 계속 기다려 주실 거죠? 자, 그런 의미에서 이번 시간에도 저 혼자만 <laughs> 기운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소식입니다. 청년들이여, 꿈을 이루고 싶다면 오랑. 서울청년 은평 오랑이 개소했다고 합니다. 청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기 위한 서울청년센터 은평오랑이 지난 8월 3일 문을 열었습니다. 서울시와 은평구의 지원으로 운영되고 있는 센터는 은평구 거주 만 19세에서 39세 청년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 제공하고 있습니다.
차 한잔하면서 이야기를 나누는 두시티톡, 지금 나에게 필요한 게 무엇인지를 청년 지원 매니저와 상담하는 상담 오랑을 운영합니다. 또한 청년들이 직접 학과장이 돼 지식을 공유하고 서로 배우는 은평 청년대학, 다양한 사업과 프로그램을 기획할 수 있는 청년자치회, 신문기사 작성, 유튜브 편집 등 새로운 일에 도전할 수 있는 청년 미디어 활동 등을 지원합니다. 진로 설계와 취업 준비, 자기 개발에 필요한 정보들을 수집 활용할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 모든 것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청년들의 공간인 센터는 자신의 미래를 성공적으로 만들어가는 값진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소식은요. 불광천 어르신 쉼터가 개소했다고 합니다. 주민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불광천에 아늑한 어르신 쉼터가 문을 열었는데요. 불광천 신흥교 밑에서 장기와 바둑을 두는 어르신들을 위해 건물을 지었습니다. 여름철에는 폭염, 겨울에는 추위로 고생을 하는 어르신들을 위해 냉난방기, 실내 자동환기 시스템까지 갖췄다고 하네요. 은평구에 거주하는 만 65세 이상 어르신들은 누구나 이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 많은 어르신들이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다만 코로나19 감염 예방을 위해 오부제 운영으로 하루 입장 인원을 30명으로 제한하고 있는 중입니다. 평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단축 운영하며 하루 3차례 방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코로나19 대응 단계에 따라 휴관과 개관을 탄력적으로 운영 중이라고 하니까 먼저 알아보시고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이후 이용에 관한 문의는 02-351-7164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소식은요. 올해는 추석이 참 빠르게 시작되는데요. 추석 연휴가 9월 30일부터 시작이죠. 안전한 고향길 추석맞이 자동차 무상점검 드라이브 스루를 실시한다고 합니다. 2020년 추석을 맞이해 구민의 편안하고 안전한 추석 귀성길을 돕기 위해 자동차 무상점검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명절 때마다 장거리 주행으로 인한 엔진 과열, 타이어 펑크 등의 차량 고장으로 곤란을 겪는 구민들을 위해 약 100여 명의 정비 인력이 자동차 무상점검 서비스와 차량 관리 안내 프로그램을 제공해 고향길 방문길에 도움을 드립니다. 9월 16일 수요일 아침 9시부터 오후 5시까지고요. 대상은 승용차, 소형 승합차 및 1톤 이하 화물차를 대상으로 합니다. 장소는요, 진흥로 도로상, 자세히 말씀드리면 역촌역 1번 출구 이마트 방향으로 50m 부근이 되겠습니다.
서울특별시 자동차 전문 정비사업조합 은평구 지회 주관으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문의는 교통행정과 02-351-7793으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들 점검 받으시고 안전한 고향길에 나서시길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친환경 미생물 발효액을 무료로 보급해 준다고 합니다. 실생활에서 환경보전 실천 참여를 유도하고 친환경 생활을 확산시키고자 친환경 미생물 발효액을 무료로 보급합니다. 지난 4월 1일부터 이미 시작이 되었고요. 올해 12월 31일까지 무료로 나눠주신다고 하는데요. 장소는 거주지 동주민센터, 은평구청 환경과에서 나눠드리고 있고요. 보급량은 매달 1인 3병까지, 수령 시에는 별도로 용기가 필요하진 않아요. 재고 문의는 각 동 주민센터에 문의하시면 되고요. 생활 악취 저감, 그 다음에 음식물 악취, 하수구 악취, 토양 개선 등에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좀 더 자세한 문의는 환경과 02-351-7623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소식입니다. 서울형 착한 임대인 지원 사업을 3차 모집합니다. 어우, 벌써 3차 모집이네요. 서울형 착한 임대인 지원 사업은 코로나19로 소비 위축과 내수 경기 침체로 어려움을 겪는 임차인을 위해 임대료를 인하하는 임대인에게 건물 보수 비용 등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접수 기간은 9월 29일 화요일까지입니다. 접수 대상은 상가 건물의 환산보증금 9억 원 이하 점포에 대해 상생협약, 그러니까 임대료 인하를 체결한 임대인이 접수 대상이 되겠습니다. 접수 장소는요, 은평구청 일자리 경제과로 해주시면 되고요. 제출 서류는 상생협약서 세부와 신청서, 개인정보 활용 동의서를 임대인, 임차인 모두 필요합니다. 임차인의 사업자 등록증과 상가 임대차 계약서, 임차인 월세 인하 내역 증빙 서류, 즉 입금 내역 등이 필요합니다. 건물 보수 비용 견적서 한 부 정도가 필요하겠습니다. 지원 내용으로는 건물 보수비 및 전기안전검사 비용, 점포 방역 지원, 방역 물품 지원, 그리고 부동산 앱에 홍보를 해준다고 합니다. 문의는 일자리 경제과 02-351-6833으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힘든 시기에 서로 돕고 사는 것이 윈윈하는 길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다음 소식은요. 임산부와 영유아 가정을 위한 소식입니다. 은평구에서는 임산부 및 영유아 가정을 위한 아이맘 택시를 운영합니다. 아이 낳고 키우기 행복한 마을. 우리 구가 관내 임산부 및 12개월 이하 영유아 동반 가정을 대상으로 하는 아이맘 택시를 8월 31일부터 운영 실시하였다고 합니다. 아이맘 택시는요, 교통약자인 임산부와 영유아 자녀를 둔 가정에서 의료 목적으로 병원이나 의원을 방문할 경우 전용 택시를 통해 이동 편의를 돕는 서비스입니다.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요. 이용 대상은 은평구에 주민등록을 둔 임산부 및 12개월 이하 자녀를 둔 가정으로 신청일 해당 월에 12개월 이전 출생자로부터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용 시기는 의료 목적으로 병원과 의원을 방문할 때 출발지 기준으로 8km 이내여야 하고요. 이용 방법으로는요. 스마트폰 전용 어플리케이션에 마카롱 나무를 설치하시고 회원가입을 하신 후에 사전 예약을 하시면 됩니다. 사전 예약은 3일 전부터 3시간 전까지 등록을 하시면 되고요. 단 이용 후 증빙 자료를 제출하셔야 되는데요. 진료 영수증이나 진료 확인서 등을 제출하셔야 되니까 잊지 마시고요. 지원 내용은 아동, 태아를 포함하고요. 1인당 연 10회, 2020년에는 연 8회를 이용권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단 하루에는 2회까지 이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세한 문의는 가족정책과 02-351-6222, 6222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요즘 코로나19 얘기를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인데요. 확진자 수가 늘고 있는 요즘 은평구에서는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한 체온 1일 1체크 캠페인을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지속적으로 발생함에 따라 은평구는 9월 1일 화요일부터 순차적으로 전 세대에 체온계를 배부하고 하루 한 번 체온계를 통해 발열 증세를 확인하는 체온 1일 1체크 캠페인을 실시합니다. 생활 속 거리두기에 따라 온라인으로 캠페인을 진행하며 하루 한 번 체온계로 발열 증세를 확인하고 사회관계망 서비스 SNS의 사진 또는 동영상 등을 공유하는 방식으로 쉽게 참여가 가능합니다. SNS에 샵 체온 1일 1체크 태그와 함께 사진을 인증하면 소정의 경품을 증정하는 이벤트도 함께 진행될 예정입니다.
장기화되고 있는 코로나19에 슬기롭게 대응해 우리의 삶이 건강하게 지속될 수 있도록 나와 이웃을 지키는 캠페인에 우리 모두 참여해보는 건 어떨까요? 기간은 9월 중에 진행될 예정이고요. 참여 방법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체온계 발열 증세 확인 인증사진을 페이스북에 게시 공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문의는요. 기획예산과 02-351-6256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다음은 좋은 글 한 편을 낭송해드리는 시간인데요. 이번에도 여러분 아시다시피 <laughs> 대면 녹음이 어려워서 미리 녹음된 낭송을 들으실 텐데요. 우리 은평전파사의 김선연 선생님께서 은평 소식지 9월호에 실린 나의 은평이란 글을 낭송해 주시겠습니다. 자, 그럼 다 같이 듣고 돌아오겠습니다.
나의 은평, 글 이연분. 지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마을, 은평의 하늘이 환히 열리면 손잡고 손잡고 노래 부르리. 6월의 푸른 기운 도량에 넘치고 대추나무 한 주 진관사에 물들자. 세상은 온통 초록빛 양탄자. 북한산 자락을 넘나드는 바람아, 역사와 문학의 도시 은평을 일으키라. 통일로 파발제 그 길을 따라 한국문학관 깃발 나부끼게 하라. 우리의 은평은 날개를 펴노니 6월이여 다시 한번 꿈을 이뤄라. 소망이여 다시 한번 날아올라라.
네, 우리 김선연 선생님께서 힘있게 낭송해 주신 나의 은평이란 글처럼 우리 요즘 코로나19로 인해서 서로 소통하는 것도 힘들고 어울리는 것도 많이 힘들어요. 그래서 더욱더 외롭고 힘든 마음이 들지만 이연분 선생님의 글처럼 우리 은평에는 북한산이라는 아주 좋은 기운을 가진 큰 산이 있잖아요. 우리 그 산의 정기를 받아 이 힘든 시기를 지혜롭게 또는 슬기롭게 잘 이겨낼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코로나로 힘든데 태풍까지 자꾸 몰려와서 우리 힘듦을 더해주고 있지만 우리는 그럴수록 더욱더 서로 믿고 의지하고 도와주며 이 어려움을 꼭 극복해 나갈 수 있습니다. 반짝반짝 빛날 그날들을 기대하며 청취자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더욱더 풍성한 소식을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핑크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